실패의 가치에 관한 보다 폭넓은 논의와 국제적 사례 공유를 위해 세계 재도전 포럼을 올해 처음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뜻깊은 포럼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장기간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실패라는 말이 더욱 많이 이야기되고 있고 그 의미 또한 무겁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공감하시는 것처럼 개인이든 기업이든 실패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야에서건 성공을 거둔 사람과 기업들은 공통적으로 많은 실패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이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은 과거의 성공 신화가 아니라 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기 혁신 능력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고서 한 번의 성공을 거두는 일은 없다는 이 평범한 진리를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패를 관대하게 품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드는 것, 그리고 실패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사회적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앞으로도 실패 극복과 재도전을 장려하는 국제사회의 노력에 함께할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